자, 안녕하세요. 칠월 십육일 댁끼리 검색식입니다. 오늘은 빠르게 빠르게 좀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. 시간이 시간인지라. 자, 어, 제가 어제는 영상을 못 찍었고, 못 찍었지만 어제 더, 어제는 더존, 더존 종목이 검색이 되었었고요. 동양철강까지는 제가 안내가 됐습니다. 동양철강까지는 십사일날, 그리고 어제 십오일날 더존 하나, 더존 하나 됐었고요. 이 앞에 거는 일단 마무리가 된 걸로 하고, 동양철강, 아, 한세엠케이는 아직 진행 중에 있습니다. 약, 약 손실 중에 있습니다. 지금 약 한, 한 삼 퍼센트 정도 손실 중에 있고요. 어, 나머지는 자, 여기 마무리가 된 거는 일단은 계속 움직이는 애들 많죠. 동양철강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 동양철강 어제 여기서 한번, 아래께 여기서 한번 제가 일 차 매수를 했었는데 조금 아쉬웠던 거는 일 번 라인이 너무 하락을 하고 있었다. 아쉬운 부분입니다. 근데 여기서 오늘, 어제 한 번 더 그래서 매수를 했어요. 자, 하락세가 거의 멈춘 듯 했습니다. 그리고 올레드 구간이 나왔고요. 자, 올레드가 없다가 딱 여기서 첫 번째 올레드 빨빨빨 나왔죠. 자, 실제적으로는 여기서 여기가 아니고 여기를 매수를 하는 게 가장 좋은 포지션입니다. 검색이 되고 세 가지의 all red가 구간이 처음 발생했어요. 여기를 했습니다. 여기 하고 이게 삼십, 이십 분 목이니까 한 두 시간, 이게 시간상으로 그냥 두 시간 만에 이렇게 튄 거죠. 이렇게 해갖고 제 평균 단가에서 약 칠 퍼센트 정도, 아니, 아니, 동양철강은 십이 퍼센트대에서 제가 마무리를 했고, 더존은 칠 퍼센트 정도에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. 어, 일단 한세엠케이 이 종목은 아직은 안 떴고요. 어, 물레방아 종목들도 지금 올라오고 있네요. 두 종목. 자, 아직 레드 구간이 안 나왔기 때문에 조금 더 기다렸다가 제주은행이랑 흥국화재, 제주은행이랑 흥국화재 조금 더 지켜보고, 지켜보고, 일단 오늘 십육일이니까 빈가추가 칠월 십육일 확인. 자, 두 종목 일단은 옮겨 놓도록 하겠습니다.
일단, 자, 일단은 오늘 신규 종목 두 종목이랑 아직 미결되는 한세 엠케이 요 종목 남았고요. 지켜보도록 하겠고, 아직 이 두 종목은 매수 단계는 아직 아닙니다. 아직 매수 단계는 아니고요. 구름대도 아직 활성화 안 됐고, 올레드 구간도 아직 나오지 않았고요. 요거는 조금 더 지켜본 후에 하겠고, 자, 요거는 지옥탈출. 지옥탈출 현재 열 종목 정도 나와 있습니다. 지옥탈출을 하면서 이제 예전에 특이했던 구간, 어, 이슈가 있었던 구간, 뭐 그렇다고 해갖고 먼 거리가 아닌 분봉상에서 힘이 몰렸고 매-, 과매도세가 많이 나왔고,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과매, 어, 과매도 구간, 그리고 과매수 구간, 이런 구간들이 어, 차후에 지지가 되고 저항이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. 여기도 보면은 보세요. 어제 과매도 구간입니다. 두 군데가. 여기도 과매도 구간 있었지만은 이쪽이 워낙 낮기 때문에 낮은 쪽에서 체크를 했어요. 했는데, 자, 오늘 어떤가 볼까요? 이 두 가지의 매도, 과매도 구간이 오늘의 강력한 지지선이 되었습니다. 삼 퍼센트지만은 굉장히 깔끔하게 만들어지는 구간입니다. 그 다음 로보티스. 로보티스도 보면은 어제의 구간, 과매도 구간이죠. 이 구간과 이 구간, 그죠? 이슈상으로는 요 두 구간이 가장 유력한 구간이다. 그래서 어, 어디서 지지를 할 것인지를 잘 체크를 해야 되죠. 그런데 여기서 지지 구간이 나왔죠. 지지 구간인데 여기가 딱 똑같이 과매도 구간이 나왔습니다. 선도 살짝 터치하고 자, 위로 당겨 올려줬죠. 칠 퍼센트대. 여기 또 과매수 구간이 나오죠. 과매수 구간이면은 매도를 해야 된다. 자, 넥서스. 넥서스는 여기가 어제 구간이 보다 오늘 어제 마지막에 상승률이 나와가지고 어제의 구간들이 나올 수가 없죠. 그러면은 그 다음 구간, 그 다음 구간을 봐야 됩니다. 그 다음 구간을 보는데, 어, 핑크 라인보다는 자, 일 번 라인을 잘 눈여겨 봐야 됩니다. 그랬을 때 이 아래쪽, 오늘이 여기죠. 과매도 구간까지는 나오지는 않았지만은, 자, 이전에도 투 라인이었는데 여기 어제 상승 구간에서도 한번 쉬어가는 구간이었죠.
강하게 숨고르게 하고 다시 점프했는 이 구간 이렇게 해서 올라가는 거죠. 이렇게. 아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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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일 퍼센트든 이 퍼센트든 괜찮습니다. 자기가 보고 싶, 하고 싶은 구간에서 사야 되는 거니까요. 자, 어제 구간은 여기인데요. 어제는 실질적으로 큰 파형이 나오는 부분은 여기죠. 여기, 여기인데 여기서 바로 다 내려 꽂아 버렸습니다. 그죠? 내려 꽂아 버렸죠? 그러면은 그 다음, 그 전에, 그 전 구간, 이게 아니면은 이 전 구간에서 라인을 찾아야 되거든요. 요런 구간, 이런 구간 없죠. 아니면 그 다음 이런 구간, 요런 구간이 나와야 됩니다. 터치는 안 됐지만은 최대한 근접을 하고 있고, 근접을 하는 구간에서 과매도 구간이 나오면은 thank you인 겁니다. We made max. 뭐 이거는 제가 라인을 그렇게 꺾고 싶지는 않아요. 그 전날 여기 이 구간, 그리고 여 밑에는 보이지 않는 구간. 근데 요 라인에 왔을 때, 자, 과매도 구간이 생기죠. 그러면은 지지 구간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. 그러면 이렇게 올라가는 거고요. 다산솔루스, 다산솔루맥, 여기도 보면은 전날 이슈 구간 초반에 과매도 구간이죠. 이 구간에서 받아줄지 안 받아줄지 했는데 역시나 여기서 이 라인에서 받아줬죠. 이 아래에서. 그러니까 이렇게 다시 상승이 일어나는 거고요. 퀸타매트리스, 지금 하는 거는 기존 방식에서 하나의 어, 더 추가적인 옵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여기서 아래쪽으로 내려갔고 과매도 구간이 나왔고, 하지만 이전 거는 다 똑같이 하면 됩니다. 대신에 이 구간 아래에서만 매수를 하면은 좋겠다. 여기가 정확하게 매수 타점이 나오는 구간입니다. 파인테크닉스. 파인테크닉스는 이미 여유에 있죠. 주가가 내려오진 않았잖아요. 그러면 이전에 당겨보면은 여기에 불복한 부분이 하나 나옵니다.
그죠? 그게 아니면은 이 부분 일 번 라인을 찍어버리면은 너무나 아래쪽에 있어 가지고 터치가 안 일어나죠. 그죠? 안 보일 정도로 내려갔으니까. 그랬을 때는 이 번 라인을 이용해도 좋습니다. 여기 이 구간이죠. 그러면은 이 구간이 과매도 구간과 겹치기 때문에 이렇게 한다. 비케이홀딩스, 비케이홀딩스는 요 구간 어제 상한가죠. 상한가 구간에서 이렇게 요 내려오는 일 번 라인 구간이 다시 똑같이 지지 구간이 되더라. 이녹스, 이거는 단일가라 가지고 일단은 제껴놨습니다. 이거는 제껴놨고 일단은 요 이 라인 아래쪽으로는 괜찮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단일가이기 때문에 매매는 하지 않았고요. 일단은 결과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말고도 여러 검색식이 있지만은 오늘은 다 간단하게 이렇게 두 가지로 마무리하고자 합니다. 뭐 괜찮은 종목들은 많습니다. 많이 있으니까 여기도 보면 이 번 라인에도 보면은 꽤 아래 꼬리 잡힌 게 많죠. 이런 종목들이 다 수익 구간으로 만들어낼 수가 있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칠월 십육일 어, 오늘은 좀 일찍 검색식 어, 복귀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오후장 남은 시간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.